개발자리입니다. 오늘은 변수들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계산, 즉 연산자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크게 대입 연산자, 그리고 사칙 연산자, 그리고 비교 연산자, 요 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 연산자는 이미 여러분들이 배웠어요. 그래서 어떤 값이 대입되는 거, 즉 변수를 만들 때도 대입이 되었고 다른 변수를 만들 때도 대입이 됩니다. 우리가 만든 변수들은 전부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요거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 문자열 타입의 값을 왼쪽에 이 변하는 값 변수에다가 넣어주는 거죠. 근데 얘는 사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let으로 해놓으면은 한번 저장한 값이 다시는 바뀌지 않아요. 우리는 이걸 상수라고 합니다. 파이 같은 거는 3.141592, 크리스마스는 12월 25일, 이런 변하지 않는 값들은 상수로 놔요. 제 이름도 리오에서 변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상수로 놔야겠죠? 근데 나이는 변하니까, 뭐 매해가 갈 때마다 변하니까 이렇게 변수로 놔야겠죠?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넣는 것이 대입 연산자입니다. 자, 그러면 그 두 번째 사칙 연산자를 해볼 텐데요. 넘버 아무거나 생각나는 거 6. 네, 사칙 연산자는 생각보다 쉬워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진짜 쉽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꿀팁 이렇게 해놓고 안에다가 넣으면 되죠. Age 더하기 any number resume 하면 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건 이렇게겠죠? 보시면 age 더하기 any number 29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어떻게 되는지는 안 알려드려도 되겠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여기서 재밌는 건 이 숫자는 정수이기 때문에 나눈 값도 소수점이 아니라 정수까지만 잘립니다. 3점 몇 몇 몇 이었을 텐데 이건 뒤에가 잘려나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간혹 쓰이는데요. 어디 갔어? 네. 뭘까요? 23% 6, 5. 뭐지? 바로 나머지입니다. 위에는 몫이고 아래는 나머지겠죠? 26 나누기 6은 몫이 3, 6, 3, 18. 23 빼기 18은 5, 나머지는 5. 이해되시나요? 네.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 연산자를 보여드릴게요. 비교 연산자는 크다, 작다, 크거나 작다, 작거나 같다, 같다, 같지 않다. 보면 금방 합니다. 자, 8, 2를 넣고 뭐 아무 숫자나 똑같은 거 6 넣어볼게요. 자, 비교 연산자 마찬가지로 숫자 두 개를 놓습니다. 근데 비교 연산자는 결과가 항상 불값이에요. 그 말은 즉 참 아니면 거짓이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한번 보면 놓고 이렇게 해줘야 출력이 됩니다. 얘는 불값이기 때문에 이렇게 description, 설명값으로 해줘야 출력이 돼요. 자, 6은 8보다 작다. true. 맞죠? 참이죠. 6은 8보다 작습니다. 자, 6은 8보다 크다. false. 거짓. 맞죠? 6은 8보다 작지 않죠. 작죠. 네, 크지 않죠. <laughs> 작거나 같다. 네. 아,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6은 8보다 크거나 같다. 6은 8보다 작거나 같다. <laughs> 한국어가 더 헷갈리네요. 네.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이제 이게 여러분이 알고 있었던 그 참, 왼쪽과 오른쪽이 같다 라는 뜻입니다. 이번에는 3 해볼게요. 6과 6은 같다. 맞죠? 그리고 얘가 6과 6은 같지 않다. 그렇지 않다 라는 뜻입니다. 근데 순간 에러가 나서 봤는데, 네, 위에가 이제 이게 10개가 넘어갈 수 없어서 이런 식으로 해놓고 나머지 볼게요. 네, 이 vstack 안에는 10개 이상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코드 지워놓고 비교 연산자 나머지 다 볼게요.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같다, 같지 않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정리를 해보면 먼저 대입 연산자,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대입한다. 그리고 사칙 연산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건 나머지, 이름 오칙 연산자인가? 네, 요거랑 비교 연산자, 크다, 작다, 크다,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같다, 같지 않다 까지 해서 연산자들 변수를 가지고 어떤 연산을 할 수 있는 연산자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